여름에 가볼만한 강원도 여행지 베스트 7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속초 푸른 바다와 시원한 계곡을 동시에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한 해산물과 다양한 여행 명소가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강릉 넓고 깨끗한 해변에서 물놀이를 즐기고 분위기 좋은 카페 거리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오죽헌과 경포호 등 역사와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양양 서핑 성지로 알려져 있어 해양 레저를 즐기기 좋고 활기찬 분위기의 해변과 감성적인 숙소와 맛집이 많아 트렌디한 여름 여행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고성 북적이는 인파를 피해 한적하고 조용하게 휴식하기 좋고 DMZ 박물관과 통일전망대 등 역사적인 장소에 갈 수 있으며 아름다운 자연 경관 속에서 쉴 수 있습니다. 평창 시원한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기거나 푸른 초원에서 양떼를 보며 쉬기 좋고 전나무 숲길을 따라 조용히 산책하거나 다양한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산악 휴양지입니다. 동해 계곡에서 시원한 물놀이를 하거나 등산을 즐길 수 있고 해변과 바위 등 아름다운 해안 절경을 보며 산책하거나 자연 속에서 가만히 앉아 힐링할 수 있습니다. 영월 맑은 물에서 카약 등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기 좋은 곳으로 독특한 자연 경관을 보며 쉴 수도 있고 역사 유적을 탐방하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